Lasting.
영속적인, 지속적인.
Lasting.
영속적인, 지속적인.
Lasting.
영속적인, 지속적인.
Reassure.
안심시키다.
Reassure.
안심시키다.
Reassure.
안심시키다.
Layoff.
일시 해고, 강제 해고.
Layoff.
일시 해고, 강제 해고.
Layoff.
일시 해고, 강제 해고.
Strategic.
전략의, 전략적인.
Strategic.
전략의, 전략적인.
Strategic.
전략의, 전략적인.
Appropriate.
알맞은, 도용하다, 책정하다.
Appropriate.
알맞은, 도용하다, 책정하다.
Appropriate.
알맞은, 도용하다, 책정하다.
Lackluster.
광택이 없는, 혼탁한, 신통치 않은.
Lackluster.
광택이 없는, 혼탁한, 신통치 않은.
Lackluster.
광택이 없는, 혼탁한, 신통치 않은.
Switch over.
바꾸다, 돌리다, 전환, 변경.
Switch over.
바꾸다, 돌리다, 전환, 변경.
Switch over.
바꾸다, 돌리다, 전환, 변경.
Make sense.
의미가 통하다, 이치에 맞다, 타당하다.
Make sense.
의미가 통하다, 이치에 맞다, 타당하다.
Make sense.
의미가 통하다, 이치에 맞다, 타당하다.
Operational.
가동상이 사용할 준비가 갖춰진.
Operational.
가동상이 사용할 준비가 갖춰진.
Operational.
가동상이 사용할 준비가 갖춰진.
Certify.
증명하다, 보증하다.
Certify.
증명하다, 보증하다.
Certify.
증명하다, 보증하다.
Thank you very much.